그럼 지금부터 2016년 원주 한도시 한책운동 동아리 토론 축제 한마당 고등학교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책은 금년 선정도서인 소리질러 운동장입니다. 재밌게 읽으셨죠?
네.
이 책 읽은 소감을 좀 들어볼까요? 이강현 토론자?
이 책을 읽으면서 사회적 공존이라는 게 뭔지 알게 되었고, 그리고 각각의 사회 내, 학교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알게 되었습니다.
예, 이럴 때 박수 한번 해주면 좋겠죠? 이노 토론자는 어떻게 느꼈어요? 이 책을 읽고?
재밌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되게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뭐가 좋아요?
저걸 통해서 다양한 거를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창경고 김민재 학생은 어떤 걸 느꼈어요?
책이 짧은데 의미가 많네요.
짧은 책이면서도 의미가 많다. 아, 좋았어요. 그래요. 이제 이 책을 읽고 함께 토론할 주제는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사회적 공존을 위한 바람직한 방안. 사회적 공존이라는 말 자체가 쉬운 말은 아닌데 우리 원주에 있는 청소년들, 고등학생들은 사회적 공존이라는 말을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사회적 공존을 이룰 수 있을까? 20, 30년 후에 미래 한국 사회의 주인공이 될 여러분들로서 청소년기에 한 번쯤 한국 사회를 바라보면서 또 글로벌 시대의 주인공으로 미래 사회를 위해서 사회적 공존을 위한 바람직한 방안을 마음껏 펼쳐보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찬성 측 제1발제자 아니구나. B조 결승전에 올라온 저는 오른쪽부터 B조, A조, F조가 되겠습니다. 먼저 B조의 1발제자 자기를 소개하고 큰 목소리로 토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간 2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B조의 1발제자를 맡게 된 이강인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 측의 주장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단어 정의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측이 말하는 사회적 공존이란 이타심을 기반으로 함께 존재한다, 즉 상부상조의 관계를 뜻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 측의 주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측의 주장으로 첫 번째는 힘의 재분배를 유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근거로 첫째는 대상부서에서의 공의주처럼 부당함을 알고 이유를 물을 수 있는 점은 힘을 기르기 위한 교육, 그러한 차원에서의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차별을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을 개개인이 가져야만 궁극적인 사회적 공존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근거로 두 번째, 사회적 공존을 위해서는 적절한 정책과 새로운 교육 방식의 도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육의 부분에서는 교육부가 시도하고 있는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융합형 교육과 같이 사회에 대한 존중과 자신 또한 사회의 힘의 일부임을 알아가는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주장으로 두 번째는 공동체는 또 다른 사회의 구성임을 사회제도에 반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근거로 첫째는 고등학교 사회문화 교과서 141페이지를 참조하면 사회이동은 사회통합에 기여하기도 한다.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고 개인의 노력과 능력에 의해 사회이동이 실현될 가능성이 큰 사회에서는 사회이동 자체가 그 사회의 정치, 사회적 통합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는 결국 평등이라는 조건이 기반으로 된 사회들이 통합되어서 또 다른 사회가 형성되어 또 다른 사회적 공존이 가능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거로 둘째는 2016년 10월 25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서울경제민주화 포럼에서는 소상공인들이 직접 스스로 권리를 찾으려는 노력을 하면서 앙헬 구리와 OECD 사무총장과 함께 사회 공존을 논의하였습니다. 실질적인 저가 업종 선정과 지원, 자영업자 사회보장제도 마련 등 사회제도에 대해서 직접 토론하면서 사회 공존이 밑바탕인 제도를 만들어 나간 한 발걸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측은 힘의 재분배를 유도하여 이러한 힘을 기를 수 있는 교육, 즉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과 공동체는 또 다른 사회 구성임, 즉 하위 개념이 모여서 상위 개념이 될 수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1분 55초 사용하셨습니다. 첫 발제자가 부담될 텐데 잘 해주셨습니다. 이제 B조의 발제에 대해서 A조와 F조에서 주도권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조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발제 잘 들었고요.
죄송하면 뒤에 있는 학생들은 좀 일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발제를 잘 들었고요. 힘의 재분배를 위해서 먼저 그 부당함을 알기 위해 부당한 현실을 알기 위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 교육이라는 것은 사실 현재 우리나라도 교육열은 상당합니다. 하지만 이런 교육을 더 많이 받아봤자 현재 사실 아는 것을 늘릴 수는 없고 뭐라 그래야지, 현재를 바라보는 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 말은. 그러니까 이런 거는 교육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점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반론 잘 들었습니다. 우선 저희 측의 힘의 재분배를 말씀드린 것에 대해서 부당한 현실을 알기 위한 교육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약간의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측이 말한 교육이란 부당한 현실을 알기 위한 교육이 아니라 부당한 현실을 알고 그것을 사회에 직접적으로 고발할 수 있는 교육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를 바라보는 눈은 교육을 통해서 생길 수가 없다고 하셨는데 우선 현재를 바라본다는 것은 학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학교란 사회에서 사회를 바라보는 눈을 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B조, A조의 설명 더 할 수 있어요? 네, 해보세요.
네, 김강현 토론자님, 네, 발제 잘 들었습니다. 아까 그 힘의 재분배라고 말씀하셨는데 힘을 혹시 권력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까?
아니, 저희 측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힘은 권력이 아니라 그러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을 포괄하는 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교육이 대상이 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가치관 형성이 먼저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반론이신가요?
네.
예, 시간 됐습니다. 못한 내용이 있으면 그 다음 발제자가 자연스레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F조의 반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정 반론자 시작해 주시죠. 발제자가 자연스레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F조의 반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정 반론자 시작해 주시죠.
잘 들었습니다. 그 힘의 재분배에 대해서 주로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좋은 생각인 건 인정하나 그래서 구체적인 방안을 생각해 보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반론 잘 들었습니다. 우선 힘의 재분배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셨냐고 여쭤보셨는데 저희 측 주장 첫째와 둘째가 따로 동떨어진 개념이 아니라 힘의 재분배를 유도하면, 즉 교육을 통해서 힘의 재분배를 해야 하고 또한 공동체가 또 다른 사회 구성을 알아가는 교육을 실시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린 것이지 그것이 힘의 재분배가 꼭 동떨어진 개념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명에게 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친구에게 시간 드릴게요.
네, 사회 이동을 말씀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사회 이동이 계층 간의 이동인지 무슨 이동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우선 반론 잘 들었습니다. 저희 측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사회 이동은 사회문화 교과서에서도 나와 있듯이 사회 이동, 계층 간의 사회 이동과 수직 간의 사회 이동 모든 것을 포괄하는 전체적인 항목의 사회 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B조의 토론을 잘 들어봤고 이번에는 A조에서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2분입니다. 시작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사회적 공존을 위한 합리적 방안으로 사회적 약자와 강자 사이의 불평등 완화에 대해 초점을 맞추었고, 정보, 정치, 경제 등의 분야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사회적 공존을 위한 최적의 방안이 바로 사회적 약자를 적극적으로 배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한 사회에서 사회적 약자의 불만이 해소되지 않고 쌓이기만 할 경우 계층 간의 갈등이 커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이렇게 계층 간의 갈등이 확산되게 되면 사회 전체에 악영향을 가져오게 되고 공존을 이룩하는 데는 치명적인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복지를 증대시켜 사회 구성원들이 인간다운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자료를 보시면 OECD 주요국 행복지수 순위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의 가장 특징적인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주요 10개 국가, 공동까지 합쳐서 11개 국가 중에 북유럽 국가들이 5개 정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에게 이런 행복 지수가 나타날 수 있는 비결을 물어보면 모두 하나같이 복지 증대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높은 수준의 세금을 거둘지라도 비례세, 즉 소득 단계에 따른 차등적 세율 부과와 저소득 세율 부과로 저소득층의 의식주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문화생활을 보장해주고 아울러 중산층 이상의 계층들은 자신들의 소득이 줄어드는 노년기에 지금까지 내었던 세금의 연금을 충분히 받음으로써 지금까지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들이 기초적인 의식주뿐만이 아니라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되고 따라서 계층 간의 그 애로사항이나 갈등 등이 주는 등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1분 45초 사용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F조와 B조의 주도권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조에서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맞습니까? 복지 증대에 대해서 하위 계층 사람들이 의식주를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문화생활도 누리게 하셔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이러면은 중산층, 그러니까 애매한 정도의 소득을 벌어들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러니까 의식주를 해결하고 자신들이 버는 돈으로 의식주를 해결하고 문화생활도 어느 정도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위 계층에 편하게 그냥 쉬면서 의식주를 해결하고 문화 활동까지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오히려 일을 하지 않고 이는 근로 의욕을 저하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이미 북유럽 국가들은 해결책을 내놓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예전에 영국의 복지 실패 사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영국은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정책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양의 복지를 투입했지만 결과적으로 그것들은 일하지 않고 먹으려는 사람들만 늘렸을 뿐입니다. 하지만 북유럽의 정책은 조금 다릅니다. 이들은 초, 중, 고등 교육 과정에 우리와 같은 학문뿐만이 아니라 공존의 필요성, 즉 우리가 지금 토론하고 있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탐구를 시키면서 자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모두를 생각해야지만 나라가 발전할 수 있다는 이미 그런 개념들을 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네, 잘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이번에는 B조에서 주도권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은아 토론자.
네, 먼저 발제 잘 들었습니다. 첫 번째 의견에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신 것이 맞습니까? 네, 우리 사회에서는 이렇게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기 위해서 적극적 우대 정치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사회문화 교과서 153쪽에서 하지만 이런 문제는 사회문화 교과서 153쪽에서 같이 역차별 문제를 야기할 수 있고 또 악용하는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땡여대에서는 음대 장애인 할당제를 시행했지만 한 국회의원의 자녀만 입학한 이후 이 장애인 할당에 뽑히는 장애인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만든 제도지만 악용 사례도 나타나고 역차별 문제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네, 반론 잘 들었습니다. 역차별 문제와 그 역차별, 그 사회적 약자 제도에 대한 악용에 대한 우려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현재 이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대 정책으로 인해 역차별이 발생한 것까지는 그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악용 그 자체는 그 제도를 그 개인이 어떠한 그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서 악용한 것이므로 그 개인 그런 악용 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또한 이런 인식 개선 교육을 많이 실행할 경우 이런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또한
이어서 또 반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론자.
이제 계속 얘기해주신 부분이 북유럽을 예로 들어서 복지를 증대시킨다는 것인데요. 맞습니까?
네,
하지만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수익의 55% 정도를 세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증세가 복지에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인데, 그래서 박근혜 정부도 이제 공약으로 내세웠던 것이 증세 없는 복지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다면 만약에 증세 없는 복지가 아니라 그냥 증세를 하고 또 복지도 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정치인은 과연 선거에서 당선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사회 구조에서 북유럽과 같은 제도는 시행이 불가능하다고 보는 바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발제 잘 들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우리 사회는 안타깝게도 탈세 비율이 굉장히 높다는 것입니다. 상위 계층들의 탈세를 잡고 그들에게서 정확한 세금을 걷는 것만으로도 저는 현실적으로 이 상황에서 세금을 약간만 늘리고도 북유럽과 비슷하거나 혹은 그에 준하는 수준의 복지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F조에서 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F조 제1발제자 자기를 소개하고 큰 목소리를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1발제를 맡은 최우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사회적 공존을 위한 바람직한 해결 방안으로 권력의 남용이 사라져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대상도서 소리질러 운동장에서는 야구부가 자신들의 운동장 사용을 위하여 막야구부의 운동장 사용을 제한하려고 합니다. 이는 야구부의 감독이 어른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권력을 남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권력이란 타인 또는 조직 단위의 행태를 좌우할 수 있는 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권력의 남용은 권력이 누군가에게 집중되어 있을 때 나타납니다. 따라서 권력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서로 분리되어야 하는데, 이러한 권력의 분리는 민주정치가 발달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났습니다. 바로 삼권 분립이 그 대표적인 예시이죠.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이러한 삼권 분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허나 우리나라의 경우 삼권이 서로 깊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 권력의 분리가 어렵고 부정부패가 발생하기 쉽다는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헌법 제87조 1항에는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임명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법과정치 교과서 57쪽에는 국무위원이 대통령을 보좌, 국가중요정책 심의, 그리고 대통령 권한의 남용을 통제하는 역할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과연 대통령이 임명한 국무위원이 대통령의 권한 남용을 통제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저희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국무위원들을 선거로 뽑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나라 국회법 제29조에는 다음과 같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의원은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직 이외의 다른 직을 겸할 수 없다. 이는 다른 말로 해석하면 국회의원은 국무위원을 겸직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국회의원이 국무위원을 겸직한다면 한 사람이 양측 부서에 동시에 소속되는 것이므로 이는 삼권 분립의 존재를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심지어는 대통령과 행정부가 국무위원에 해당하는 장관직위를 통하여 여당을 관리하고 장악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도 있게 됩니다. 이는 권력 남용을 부추기는 법이기 때문에 저희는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외 다른 직위를 겸직할 수 없도록 법을 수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이상 제1발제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1분 54초 사용하셨습니다. 이제 B조와 A조의 주도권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조에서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정 반론자 먼저 해야 되니까 누가 해야 되냐면은 박지영 토론자 지정 반론 해주세요.
선거니까 지금 하면 돼요.
네.
선거로 국무위원을 선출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저희 나라 상황에서는 선거로 대통령을 뽑아도 그 대통령이 자기의 직무를 최대한 잘 이행하지 않는 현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선거를 통해서 이런 부정부패나 권력의 그 분리를 이룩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그 보완점을 어떻게 보충하실 겁니까?
일단 국무위원을 현재는 저희 나라가 대통령이 임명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임명하는 것 자체가 대통령이 자신의 권력을 남용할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하기 때문에 국무위원을 우리 국민들이 투표한다면 국민들의 의사가 조금이나마 반영될 수 있을 것이고 이는 대통령의 권력 남용을 막는 데 조금이나마 보탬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나라보다 우리나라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 할까요? 네, 개서연 토론자.
<laughs> 이제 아까 이제 국무위원을 선거로 뽑자고 말씀을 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그 말은 즉 국무위원이 대통령을 좀 더 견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는 것 같은데 우리 전에 나중에 이제 국회에서 한때 이슈화되었던 필립 밥스타 한번 보셨습니까? 새누리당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의견이 진행되고 있다는 이유로 밥을 먹게 해달라는 것을 계속 내세우면서 의회가 진행되지 않도록 방해했는데요. 만약에 대통령이 국무위원과의 마찰로 인해서 아무런 정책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국가에 있어서 큰 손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질문을
답변하세요.
네, 그런 경우를 하면은 그런 경우를 말씀하셨는데요. 일단 대통령이라는 직위 자체가 많은 부담을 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희 나라 과거에서도 아이씨 이게 왜 나오냐.
<laughs> 괜찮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확실히 민주정치가 확연히 발달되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자신의 직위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경우에 과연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만 봐도 우리 국민들은 확실히 분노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민주정치가 발전해 나간다면 우리나라의 상황은 충분히 바뀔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A조에서 주도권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할까요? 지정 반론자?
네, 앞에 있는 친구.
네, 일단 발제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국무위원을 선거를 통해서 뽑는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선거를 통해서 그러면 정당들이 많은 정당들이 뭐냐 그러니까 많은 정당들이 그에 대해서 그들이 유리한 것을 추구하려고 하고 그것은 사회 통합에 불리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국무위원이 정당에 소속되는 국회의원을 뽑는다는 게 아니라 저희가 두 번째 의견에서 말했듯이 국회의원이 국무위원을 겸직할 수 없도록 하겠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경우에는 국무위원이 정당에 소속돼 있지 않은 다른 사람들도 국무위원을 투표를 할 수, 아니, 국무위원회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그런 저희 나라, 아니, <laughs> 우리나라 국민들이 국무위원을 뽑는다는 것인데 이 경우에는 애초에 정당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을 뽑는다는 것이 성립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 시간을 드려요?
네.
네, 20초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먼저 그 국무위원을 선거로 뽑자라고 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네, 물론 이것은 한 가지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대통령제에 입각한 나라를 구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국무위원을 선거로 뽑게 된다면 대통령의 영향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외에는 그 본질 자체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즉 대통령의 행정 <coughs> 잠깐만요. 물 좀 마시면
물 좀 먹어. 네.
대통령의 행정 정책의 진행이 원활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엔 이것은 어떤 현상을 일으키게 될까요? 지금 결국에는 이 레임덕이라는 현상 자체가 현상 자체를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국가에 큰 손해를 발생할 수 있다 생각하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죄송한데 레임덕 현상이 뭐죠?
레임덕이란 네, 대통령의 말기가 됨으로써 결국에는 대통령의 권한이 자체가 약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대통령의 권한이 저희 아니 와, 대통령의 권한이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제가 말한 대로 국무위원을 선거로 뽑는다면 확실히 대통령의 권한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지금 권력 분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권력의
네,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째 마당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전략협의 시간 2분 후에.